실전 침입, 절대 이런 수는 여러분 두시면 안 되는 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입구자 두는 수 보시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사실 이런 경우에 여러분 그 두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주로 많이 두는 수가 이렇게 철주 내리는 수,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붙이는 수가 가장 많이 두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붙이는 수, 그리고 33 들어가는 수 이제 많이 두죠. 이런 정도인데 이 원리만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날일자가 돼 있죠. 날일자가 되어 있을 때는 여러분 33 잘 안 들어갑니다. 요걸 아셔야 돼요. 날일자 때는 어떻게 둔다? 붙이고 젖히는 수. 귀 쪽으로 둘 때는, 예, 귀 쪽으로만 나는 여기 이쪽 뭐 도보할 소용이 없다. 귀 쪽에서 뭔가 조금 득으로 보겠다, 득을 보겠다 그러면 붙이고 젖히는 게 좋은 수예요. 단수 치고 이으면 여러분 이때 여기를 갖다 끊어 잡는 겁니다. 그럼 이거 두고 여기를 하나 해두거든요. 여기 활용을 해둬야지만이 요 나중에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죠. 이때 어설프게 요거만 해두고 이거 막으시면 이렇게 둬가지고 단수 선수가 없어지니까 이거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이걸 하나 더 키워주기는 게 정수입니다. 집으로도 손해가 없어요. 이거 두고 이렇게 돼야 나중에 요 단수가 선수가 교환이 될 수가 있죠. 근데 이거 안 해둔 다음에 여기서 어설프게 이거 두시면 그 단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손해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되겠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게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넘으면 이거 두면 이렇게 밀어 올리는 자세가 좋아요. 뛰더라도 이렇게 뛰어나가면은 여기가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상황일 때는 당연히 위로 눌러 막는다. 끊으면 이때 이렇게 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무조건 여기를 넣는 게 정수입니다. 키워버리는 게 훨씬 더 득이에요. 이게 키워서 죽여야죠. 예. 한 점 단수 치고 따내면 한 점밖에 안 죽었는데 이거 두 점 죽었으니까 손해 아닙니까? 절대 아닙니다. 여기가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예, 손해가 아니고 무조건 키워서 버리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 가게 되는데 흑은 귀의 실리, 백은 두터움. 이건 뭐 서로 간에 아주 좋은 그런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붙여서 두는 수가 있는데 또 이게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높이 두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들어오면 여러분 이때는 여기 붙이고 젖힐까요? 이거 이런 식으로 한 칸 되었을 때는 붙이고 젖히는 수를 잘 안 둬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예, 이건 왜 그러냐? 여기를 잇고요. 이렇게 뛰어나갔을 때 요게 그 밑에 한 칸 날일자로 된 거하고 달라요. 이거 되면 여기가 위에 있기 때문에 막는 순간에 호구호구로 다 틀어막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별로죠. 예, 그림이 백이 훨씬 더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면은 이렇게 호구호구가 되기 때문에 백의 그림이 더 좋다. 예, 그래서 이게 날일자로 둘 때는 들어올 때 여기 붙이고 젖히는 수가 좋은 수가 되지만 한 칸일 때는 붙이고 젖히는 게 아니고 3, 3을 들어가는 게 보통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들어왔을 때 우리가 오늘 배울 거는 여기 철주 내리는 것도 웬만큼 아실 거고 여러분. 이 붙이는 수에는 축 관계가 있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늘었을 때 이거 잡으면 끊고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요 축이 유리해야지 두는 거예요. 축이 불리한 상황에선 절대 흑이 붙이시면 안 됩니다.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걸 붙였는데 끼웠어요. 축이 나쁘면 아까 전에는 이거 잡히는 거 아시죠? 여기 두면 이거 잡혀가지고 요 한 점 잡히면 너무 두텁거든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야 되겠어요? 위로 둘 수밖에 없잖아요. 축이 불리하니까. 그럼 이었을 때 이렇게 만약에 교환이 됐다. 그러면 백은 흑의 집에 들어와서 알토란같이 실리를 다 챙기는데 흑은 양쪽에 약점이 지금 매듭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찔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럼 이것 때문에 이쪽을 이렇게 받아야 된다면 밀어 올렸을 때 흑은 지금 세력도 아니고 집만 다 뺏긴 그런 결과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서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여러분 끼우면 이걸 두고 축이 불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막는 게 정수예요. 그리고 이렇게 타협을 해야죠. 꽉 이어서 요 우측에 있는 흑의 모양을 지키고 대신에 여기 한 점은 희생하면서 줘야 돼요. 줄 건 주고 두는 거예요. 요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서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두는 방법인데 축이 불리할 때 흑이 두는 방법이다. 축이 유리하면 당연히 이렇게 안 두죠. 축이 유리하면 무조건 여기서 끊어가지고 이렇게 잡아야죠. 예, 이거 단수를 쳤을 때 축이 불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나갔을 때 백이 대책이 없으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축이 불리하고 유리할 때 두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어지간하면 축이 불리할 땐 또 이 붙이는 수를 안 둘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요렇게 두는 경우는 도대체 뭘까요? 요거 입구잖아. 이 수는 뭐냐면 나와서 이렇게 두 점머리를 두들기려고 할 때 이제 두는 수인데 이게 이렇게 막상 되면 끊어가지고 늘어야 되잖아요. 그럼 밑에를 붙이면 이 두 점이 잡혀요. 그냥 아주 알기 쉽게. 예. 지금 뭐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이거 두고 이렇게 막아도 잡았어요. 이건 뭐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그죠? 근데 이제 좀 더 멋있게 잡으려면 요 밑에를 붙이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나가면 맞고, 이거 두면 맞고, 이거 두면 맞고, 그냥 꼼짝없이 밑으로 막아가지고 다 잡아버리는, 예, 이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제일 깔끔하게 백돌을 잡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 붙이는 수를 꼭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백이 이걸 밀질 않아요. 미시면은 여러분 오히려 흑이 지금 둔 수가 강수가 되고 좋은 수가 돼버리게 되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두느냐. 이럴 때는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끊는 수가 이제 좋은 수예요. 이 붙이고 끊는 수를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럼 붙이고 끊으면 나는 일단 잘 모르니까 단수치고 막 이을래. 여기서 단수치고 있는 거는 둘 수는 있는데 백이 넘지만 않으면 됩니다. 넘으면 오히려 이거 막아가지고 찔러도 꽉 막으면 갇혀가지고 죽어요. 예, 완전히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때는 욕심을 버리시고 이거 한 점을 잡으시면 되죠. 빵 따내면 지금 여기 원래 흙 모양이었잖아요. 흙 모양이었는데 지금 이거 몇 집 나겠어요? 5집밖에 안 나요. 빵 따냈으니까 지금 여기는 곰마가 아니죠. 다 지웠죠. 흑이 이거 한 점 잡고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막 아무데나 이렇게 단수치고 이으시면 안 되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늘면요. 이때 유명한 수법 있죠. 여러분 여기서 절대 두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속수. 막 이렇게 호구치고 막 미는 거. 단수 맞고 이건 이렇게 잡으면 물론 이렇게 또 둘 수는 있는데 이렇게 두는 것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흑이 아주 뭐 대책 없게 만드는 방법. 이걸 위로 쳐서 뚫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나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자연스럽게 뚫어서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다 효과적으로 흑 두 점을 제압하면서 바둑을 앞서 나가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장면에서 흑이 이거 늘면은 단수치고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게 굉장히 좋은 형태입니다. 이거 두면은 이렇게 꼬부려가지고 완전히 제압해버려서 이거는 뭐 백이 당연히 좋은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장면이 나오는 게 이제 싫잖아요. 그러면 흑이 여기를 갖다가 지금 단수치고 두는 건 안 된다고 보여드렸고 이거 느는 건 옆으로 위로 쳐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늘면은 백이 단수치고 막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예, 단수치고 막아버리면 이걸 갖다가 위로 단수치고 이렇게 뚫어버리는 수를 두었을 때 이게 의외로 흑이 좋은 거 아닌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원래 누구 모양인지를 잘 보셔야죠. 원래 모양 자체가 흑의 모양이었잖아요. 흑의 집 나는 모양인데 지금은 이렇게 갈라서 두면은 여기가 지금 두 점이 잡았으니까 네 집에다 다섯, 여섯, 일곱 집 났는데 여기 지금 흑집이 일곱 집이 안 나요. 그러면 이거는 뭐 완전 공배됐다는 얘기랑 똑같잖아요. 더군다나 이거 지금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이 후수입니다. 백은 선수로 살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켜버리면 집이 없는 흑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때는 당연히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치고, 예, 지금 이거 석점 죽으면 안 되니까 끊고 뭐 이렇게 늘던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그냥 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백은 머리를 세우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수상전이 걸렸으니까 이걸 둬서 잡아야 되는데 그때 이거 장문 쉬면 이 두 점이 잡히죠. 요 두 점하고 요 두 점은 가치가 다르죠. 이건 너무 요석이지 않습니까? 잡는 순간에 요 두 점도 곰마. 이건 뭐 흑이 쫄딱 망했다고 봐야죠. 자, 이제 이런 수도 아세요? 이걸 그 장문 당하는 거 피하려고 요거 단수 치는 수. 단수 치고 나갈 때 이거를 지금 만약에 두면은 이렇게 잡아서 요건 장문이 안 되죠. 그럼 이걸 둘 때는 당연히 여기 맞고 따낼 때 이렇게 뛰어서 여기가 전부 흑집이니까 흑이 좋아요, 나빠요? 요 빵 따냄 좋지만 집이 너무 많이 났으니까 이건 흑이 대우세입니다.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백은 당연히 여기서 여러분 고민을 하셔야죠.
이 끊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걸 끊지 않으면 지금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거 끊어놓으면 여기 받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막으면 축이 안 되잖아요. 이게 축이 안 되잖아요. 그럼 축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끊어놓고 이거 석점 잡으면 흑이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백이 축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백도. 흑도 축이 유리하면은 지금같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위로 느는 수가 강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 단수 치고 이 막는 수가 안 되니까 이거 두면은 아까 같이 단수 치고 늘어서 요거 축으로 몰아가는 게 있으면은 백이 이거 밀 때 이렇게 막아서 이거는 굉장히 나쁠 수가 있죠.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고 타협하기가 싫어서 가령 이게 타협하기가 싫어서 백이 이걸 이렇게 뛰어나간다면 이걸 나와서 끊는 거는 이렇게 단수 쳐서 축이 되니까 이건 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흑이 이렇게 있게 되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잡는 건데 요거 잡으면 요 두 점은 덜 죽어 있잖아요. 이걸 씌우면 3, 3 들어가서 반만 죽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요렇게 요 두 점만 버리고 귀를 살아버리면 알토란 같이 이거는 집을 차지했기 때문에 여기서 워낙 이득을 많이 본 흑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은 여러분 단수치고 이렇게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백이 이곳에서 이 축이 분리해서 이렇게 둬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충분히 이거는 흑이 여기 입구자 두면서 두는 것도 일리가 있죠. 근데 대부분이 백이 들어갈 땐 백이 축이 유리할 때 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축이 불리한 상황에서는 절대 흑은 이걸 둘 수가 없습니다. 두는 순간에 이거 끊어두고 그 다음에 이거 잡으면 다 죽어버리니까 쫄딱 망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싫어가지고 만약에 여기를 뭐 는다든지 하더라도 이렇게 늘어가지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장문 씌우면 이것도 흑이 역시 망하는 그런 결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요 입구자를 두는 수는 백이 나와서 이렇게 두 점머리 두들길 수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착각이세요. 실전에서 절대 두시면 안 돼요. 백은 이런 상황에 절대 여기서 이거 나와서 두 점머리 안 맞는다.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곤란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거 단수 치고 진짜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으면 이거 백이 이렇게 잡아서 변신하는 것만 아시면 백이 붙이고 끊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전 침입. 절대 이 수만큼은 두면 안 되는 입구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